설악산의 가을을 소개하고자 한다. 경남 창원에서 440km를 달려 이곳 남교리 탐방지원센터 주차장에 도착하였다. 강원도 인제군 북면 용대리에 위치한 십이선녀탕 계곡은 천상의 선녀들이 머물다 간 곳으로 설악산의 가장 서쪽에 위치한 수려한 이 계곡은 내설악의 대승령과 안산에서 발원하여 인제군 북면 남교리까지 약 8km에 이어진다. 첫 번째 만나는 독탕을 시작으로 북탕, 무지개탕과 중간 응봉폭포를 차례로 만나게 된다. 오늘의 산행거리는 약 8.4km. 하이라이트는 여러 개 탕 중에서 가장 크고 아름다운 복숭아탕이다. 일명 용탕폭포이다. 이는 폭포수에 암벽이 파여 복숭아 모양을 하였다고 한다. 계곡 사이의 가을 단풍과 암벽들이 옥빛의 계곡수와 조화를 이룬 호젓한 산행을 할 수 있는 내설악의 장관 명소로 추천한다. 경사가 급한 철계단을 오르다 계곡 속에 숨어있는 복숭아탕을 드디어 만나게 되었다. 용탕폭포의 아름다운 모습에 탄성을 계속하여 내질렀다. 십이선녀탕 계곡은 물길을 건너는 곳마다 많은 철다리가 있으며 전형적인 V자 협곡이므로 폭우가 내릴 경우에는 수량이 엄청나 위험할 지경이다. 노산 이은상 선생의 설악 행각의 십이선녀탕 예찬을 생각하며 선녀들만을 위하여 목욕하는 탕이라는 지론에 공감을 느끼는 십이선녀탕 계곡 탐방이 되었다.